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후엔 프로토콜이 무엇인지 그리고 OSI seven layer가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고고싱! 우리가 지난 시간에 네트워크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이 네트워크는 컴퓨터나 기타 기기들이 리소스를 공유하거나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해서 유선 혹은 무선으로 연결되는 통신 체계라고 배웠습니다. 그러면 이 네트워크는 다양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몇 가지를 살펴보면 먼저 얘는 어플리케이션 목적에 맞는 통신 방법을 제공하고요. 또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 전송 방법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간의 최적의 통신 경로를 결정해서 그렇게 결정된 경로를 바탕으로 목적지로 데이터를 전송하고요. 그렇게 목적지로 데이터를 전송하기 위해서는 여러 노드들을 거치게 될 텐데 이때 각 노드 사이에 데이터를 전송하는 역할도 네트워크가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네트워크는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을 수행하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네트워크가 존재하는 이유는 통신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까지 살펴본 이런 네트워크의 통신 기능들이 제대로 동작하기 위해서는 그 통신에 참여하는 참여자들 사이에서 어떤 약속된 통신 방법이 있어야 할 겁니다. 당연한 얘기겠죠. 통신이라는 것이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있고 상대방과 나 사이에서 통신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나와 상대방이 제대로 통신이 되려면은 어떤 약속된 통신 방법이 있어야만 제대로 통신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대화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언어가 같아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한국어로 물어봤는데 상대방이 이렇게 영어로 대답한다면 그러면 이제부터는 제대로 된 대화가 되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분이 한국어로 이렇게 대답을 한다면 그러면 이때부터는 정상적인 대화가 진행될 수 있겠죠. 그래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제대로 된 대화가 되려면 같은 언어를 사용해야 되는 것처럼 네트워크 상에서 통신할 때도 마찬가지로 어떤 약속된 통신 방법이 있어야만 제대로 된 통신이 진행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트워크 통신을 하기 위해서 통신에 참여하는 주체들이 따라야 하는 형식, 절차, 규약이 존재를 하는데요. 얘를 뭐라고 하냐면 네트워크 프로토콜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네트워크 상에서 통신을 하기 위해서는 이 네트워크 프로토콜에 따라서 통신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살펴봤던 네트워크의 이 기능들은 결국은 네트워크 프로토콜을 통해서 동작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하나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과연 네트워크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기능을 단 하나의 프로토콜로 구현할 수 있을까요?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구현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겠죠. 네트워크의 이 모든 기능을 단 하나의 프로토콜로 구현하겠다라는 것은 마치 우리가 백엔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데 그 어플리케이션의 모든 기능을 하나의 클래스 파일 안에서 다 구현하겠다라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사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만약 그렇게 구현한다면 유지 보수도 너무 힘들어지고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는 것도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모듈화를 해야 됩니다.
모듈화라는 것은 기능별로 분리시켜서 구현을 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네트워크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이 존재하니까 모듈화를 통해서 기능별로 분리시켜서 구현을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자, 그러면 한 가지 의문이 떠오릅니다. 어? 어떻게 모듈화를 하지? 그러니까 이 기능들을 나누기는 할 건데 어떤 구조로 나눌 거지? 이런 의문이 이제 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가만히 이 네트워크들이 가지고 있는 기능들을 좀 살펴봤어요. 그런데 보니까 지금 이 기능, 어플리케이션 목적에 맞는 통신 방법을 제공하는 이 기능은 어플리케이션 사이에서 필요한 기능입니다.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 전송 방법을 제공하는 기능은 이제 이 어플리케이션 사이에서 어떻게 안정적으로 데이터를 전송할지와 관련된 기능입니다. 그리고 목적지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이 기능은 이 어플리케이션이 동작하고 있는 호스트 사이에서 어떻게 하면 실제로 데이터를 목적지까지 보낼지, 이것과 관련된 기능이고요. 노드 사이의 데이터 전송과 관련된 기능은 이렇게 목적지까지 데이터를 보낼 때 여러 노드들을 거치게 될 거잖아요. 그러면 노드와 노드 사이에는 어떻게 데이터를 전송할 것인가, 이것과 관련된 기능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렇게 네트워크가 제공하고 있는 다양한 기능들을 살펴보니까 얘가 지금 어떤 특성이 있잖아요. 어떤 특성이 있냐면 각 기능들이 계층별로 동작하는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어플리케이션끼리 동작하는 것 같고, 또 어플리케이션에서 어떻게 안정적으로 데이터를 보낼지, 그리고 또 실제로 어떻게 여기까지 데이터를 보낼지, 그 다음에 데이터를 보내는 동안 각 노드 사이에서 어떻게 또 데이터를 보낼지, 이렇게 뭔가 기능들이 계층별로 동작하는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네트워크 기능을 계층 구조로 모델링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해서 나온 모델이 바로 OSI 모델입니다. 얘는 총 일곱 개의 계층으로 모델링을 했고요. 범용적인 네트워크 구조를 모델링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OSI 모델 말고도 또 다른 유명한 모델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티씨피 아이피 stack입니다. 얘는 네 개의 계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인터넷에 특화된 네트워크 구조를 모델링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backend 개발을 할 때 혹은 문서를 읽을 때는 보통 이 OSI 모델을 가지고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모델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OSI 모델은 총 일곱 개의 계층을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요. 가장 아래에는 physical layer가 있고요. 그 다음은 data link layer, 그 다음은 네트워크 layer, transport layer, session layer, presentation layer, application layer까지 이렇게 총 일곱 개의 layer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각 layer를 이름을 불러줄 수도 있지만 편의를 위해서 numbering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아파트에서 층수를 세듯이 그렇게 numbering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아래에서부터 엘원, 엘투, 엘쓰리, 엘포 쭈쭈쭈쭉 해서 엘세븐까지 그렇게 불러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layer들이 나눠져 있으니까 이제 이 각각의 layer에서 각각의 위치에 맞게 프로토콜이 세분화되어서 구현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요. 각 layer의 프로토콜은 하위 layer의 프로토콜이 제공하는 기능을 사용해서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네트워크 layer에서 구현된 프로토콜은 바로 그 아래에 있는 data link layer에 구현된 프로토콜을 사용해서 자신의 기능을 구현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transport layer에 있는 프로토콜도 네트워크 layer에 존재하는 프로토콜을 사용해서 자신의 기능을 구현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 이 각각의 layer가 어떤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지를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application layer는 어플리케이션 목적에 맞는 통신 방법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프로토콜로는 에이치티티피, 디엔에스, 에스엠티피, 에프티피가 있고요. 얘네들 말고도 정말로 많은, 정말로 다양한 프로토콜이 이 application layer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어플리케이션이 여기에 있는 이 어플리케이션과 통신을 통해서 사용자에게 웹페이지를 보여주고 싶다면 그때는 이 두 개의 어플리케이션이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을 사용해서 통신을 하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파일을 서버에 업로드하고 또 다운로드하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에프티피라는 프로토콜을 사용하면 되고요. 만약에 유튜브 닷컴처럼 이런 도메인을 아이피 주소로 바꾸고 싶다면 디엔에스라는 프로토콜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메일을 주고받는 기능을 구현하고 싶다면 그때는 에스엠티피 프로토콜을 사용하면 되고요. 그래서 이 application layer는 어플리케이션 목적에 맞는 통신 방법을 제공을 하고요. 그러면 자, 잘 보세요. 얘는 이 어플리케이션 간의 통신 방법을 결정하는 layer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 둘 사이에서 어떻게 데이터가 오고 가게 만들 것인지는 얘의 관심사가 아닙니다. 실제로 어떻게 데이터를 이쪽으로 보낼 것인가 혹은 이쪽으로 데이터를 보낼 것인가는 그 아래 layer 어딘가에서 구현하는 기능인 거고요. 그 기능을 얘는 사용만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다음 layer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presentation layer는 어플리케이션 간의 통신에서 메시지 포맷을 관리하는 layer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쪽에서 이쪽으로 데이터를 보낸다고 했을 때 어떤 character set으로 인코딩 했는지에 따라서 받는 쪽에서는 그 character set으로 decoding을 해줘야 되고요. 만약에 보내는 쪽에서 보안 이슈로 암호화를 해서 보냈다면 이 받는 쪽에서는 그 암호화된 데이터를 복호화를 해서 다시 읽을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보내는 쪽에서 데이터를 압축해서 보냈다면 받는 쪽에서는 압축을 풀어야만 원래의 데이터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presentation layer는 어플리케이션 간의 통신에서 메시지 포맷을 관리하는 layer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session layer는 어플리케이션 간의 통신에서 세션을 관리하는 layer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업에서 지금 개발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 알피씨로 개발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알피씨가 이 session layer에서 동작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렇게 세 개의 layer를 살펴봤는데요. 얘는 어플리케이션과 관련된 기능을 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보기보다는 하나로 묶어서 이 전체를 application layer로 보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딱딱 기능을 구분지어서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하나를 합쳐서 application layer라고 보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이어서 다음 layer로 가볼게요. 자, transport layer는 어플리케이션 간의 통신을 담당합니다. 그래서 이 layer에서는 실제로 목적지 어플리케이션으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일이 일어나고요. 그러면 이 어플리케이션에서 이 어플리케이션으로 데이터를 보낼 때 어떻게 데이터를 보낼 것인가와 관련해서 두 가지 중요한 프로토콜이 있는데요. 먼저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방식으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그래서 데이터가 전송되는 것을 보장하는 프로토콜이 있는데 이 프로토콜이 바로 티씨피고요. 그게 아니라 데이터가 중간에 유실될 수도 있고 데이터를 보낸 순서대로 받는 쪽에서 받지 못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해당하는 어플리케이션으로 데이터를 보낼 수 있는 프로토콜이 있는데 그게 바로 유디피입니다. 그래서 이 transport layer는 목적지 어플리케이션에 데이터를 전송하기 위해서 어떤 식의 통신을 할 것이냐, 이것을 결정하는 layer고요. 실제로 보내려는 데이터가 어떻게 목적지까지 찾아가게 만들 것인지에 대한 것은 얘의 관심사가 아닙니다. 이 목적지까지 찾아가게 만드는 이 기능은 바로 아래에 있는 네트워크 layer가 담당하는 기능이라서 이 transport layer는 그 기능을 사용을 해서 실제로 어떤 방식으로 어플리케이션까지 데이터를 전달할 것이냐, 이것을 구현하고 또 담당하는 layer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 layer도 바로 아래 layer에서 제공하는 기능을 사용해서 자신의 기능을 구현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네트워크 layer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호스트 간의 통신을 담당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어플리케이션에서 이 어플리케이션으로 데이터를 보내려면 이 호스트로 데이터를 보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목적지 호스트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역할을 이 네트워크 layer가 담당을 하고요. 이때 이 목적지 호스트의 아이피 주소를 활용해서 데이터를 전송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는 실제로 데이터를 목적지까지 찾아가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네트워크를 이루고 있는 이런 라우터 같은 장치들도 이렇게 네트워크 layer의 기능을 구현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데이터를 목적지로 보내기 위해서 그 목적지로 찾아갈 수 있게끔 하는 프로토콜이 네트워크 layer에 존재를 하는데요. 이때 대표적인 프로토콜이 바로 아이피 프로토콜입니다. 그리고 또 이 네트워크 layer에서는 네트워크 간의 최적의 경로를 결정하는 역할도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그렇게 최적의 경로를 찾아 놓으면 데이터를 보낼 일이 생길 때 그 경로를 바탕으로 목적지 호스트로 데이터를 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이 경우에도 보시면 얘는 전체적인 경로를 담당하는 거지 각각의 노드 사이에서 어떻게 데이터를 전송할 것인가, 이 부분은 얘의 관심사가 아닙니다. 이 역할을 수행하는 것은 바로 아래의 data link layer가 수행을 하는 거고요. 그러면 이 네트워크 layer는 이 data link layer가 제공하는 그 기능을 사용해서 목적지까지 데이터를 보내는 일을 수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핵심은 네트워크 layer도 바로 아래 layer가 제공하는 기능을 사용해서 자신의 기능을 구현을 한다라는 것, 이것을 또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data link layer를 살펴보면 이 data link layer는 직접 연결된 노드 간의 통신을 담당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가 쭉 전달되는 동안 얘와 얘 사이, 또 얘와 얘 사이, 또 얘와 얘 사이의 통신을 담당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때 이 네트워크 layer 같은 경우에는 IP 주소로 동작을 하게 되지만 data link layer에서 장치와 장치 사이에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는 IP 주소 기반이 아니라 MAC 주소라고 있거든요. MAC 주소 기반으로 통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 이 IP 주소를 MAC 주소로 변환해줘야 되는 일이 발생을 하는데요. 이때 사용되는 프로토콜이 바로 에이알피라는 프로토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MAC 주소로 변환이 되면 그 MAC 주소를 바탕으로 하나의 노드에서 다음 노드로 데이터를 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끝으로 이 physical layer는 실제로 어떤 물리적인 매개체를 통해서 케이블일 수도 있고 무선의 신호일 수도 있겠죠. 어쨌든 그런 매개체를 통해서 실제로 그 데이터를 비트 단위로 전송을 하는 그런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노드에서 이 노드로 데이터가 이동하게 되고 또 이 노드에서 이 노드로 데이터가 이동하게 되고 또 이 노드에서 이 노드로 데이터가 이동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OSI seven layer가 각 layer별로 어떤 기능을 담당하고 또 어떤 프로토콜이 있는지를 살펴봤는데요. 요약하면 각각의 layer가 이런 기능들을 수행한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컴퓨터에서 이 컴퓨터로 데이터를 보낸다고 한다면 당연히 이 컴퓨터도 마찬가지로 각 layer별로 프로토콜을 구현하고 있을 거고요. 그러면 이제 얘와 얘 사이에 통신을 해야 되는데 가운데 이렇게 라우터가 하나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라우터는 통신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장치인 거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세 개의 layer에 있는 프로토콜을 구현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이렇게 두 컴퓨터 사이에서 통신을 한다라고 했을 때 각 layer별로 어떤 식으로 통신이 되는 거냐면 이런 식으로 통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메시지 하나를 이쪽으로 보낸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가장 위에 있는 application layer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내려오면서 계속 포장이 되는 거예요. 각각의 layer별로 그 네트워크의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처리를 해준 뒤에 하나하나씩 포장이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physical layer까지 내려왔으면 이제 이 layer에서 데이터를 보내요. 그러면 라우터로 이동을 하겠죠. 라우터는 그 포장지를 하나하나 뜯어서 이제 네트워크 layer까지 올려요. 그러면 이제 이 네트워크 layer에서는 이 layer가 하는 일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목적지 주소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 네트워크 layer이기 때문에 이 layer에서 지금 이 데이터에 있는 목적지 IP 주소를 확인을 하고, 아 그러면은 얘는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이 데이터를 다시 또 포장을 쭉 시킵니다. 그래서 physical layer까지 내려줘요. 이제 이 physical layer에서는 다시 이쪽으로 데이터를 보내겠죠. 그러면 다시 이제 차례차례 포장지를 다 뜯어가지고 최종적으로 이 application layer까지 올라오고 여기서 마침내 보내려고 했던 그 데이터를 이 어플리케이션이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예제 하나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예제냐면 이렇게 유튜브를 보는데 보다가 댓글을 하나 썼어요. 그러면 그 댓글이 실제로 유튜브 서버까지 어떻게 가는지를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 application layer에서 이 메시지를 보내기 위해서 이런저런 처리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발생한 부가적인 정보들은 이렇게 application header에 담아요. 그리고 나서 이 전체를 하나로 묶어서 이 데이터를 이제 presentation layer로 보냅니다.
그러면 presentation layer에서도 이런저런 처리를 한 다음에 그런 관련된 부가적인 정보들을 이렇게 헤더에 담아서 이제 이 전체 데이터를 session layer로 내려줍니다. 그러면 session layer에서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기능에 맞는 이런저런 처리를 해준 다음에 그와 관련된 정보들을 session layer의 헤더에 이렇게 담고 이제 전달받은 데이터와 이 헤더를 합쳐서 이 전체 데이터를 transport layer로 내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 transport layer는 실제로 어플리케이션 간의 데이터 통신을 담당하기 때문에 목적지 어플리케이션까지 데이터를 보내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정보들을 이렇게 transport layer 헤더에 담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위에서 받았던 이 데이터와 이 transport layer의 헤더를 합쳐서 이 전체 데이터를 이제 네트워크 layer로 내려줍니다. 그러면 이 네트워크 layer는 이 어플리케이션들을 실행하고 있는 호스트들 사이에서의 통신을 담당하기 때문에 이렇게 복잡한 네트워크에서 어떻게 이 목적지 호스트로 데이터를 보낼 것인지 이것을 해결해 줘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목적지 아이피 주소를 확인을 하고 이 아이피 주소를 바탕으로 현재 내 기준에서 어디로 데이터를 보내야 되는지를 결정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경우에는 얘와 연결된 게 이 라우터이기 때문에 일단 이 라우터로 데이터를 보내서 여기 가서 이 목적지까지 도착하려면 어디로 가면 되는지 또 거기서 확인을 하라는 식으로 그렇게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얘의 입장에서는 이쪽으로 데이터를 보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들을 모아서 네트워크 layer의 헤더에 담고요. 그러면 아까 위에서 받았던 이 데이터와 이 네트워크 layer의 헤더를 합쳐서 이제 이 데이터를 data link layer로 내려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 data link layer에서는 이제 이 둘 사이에서 이쪽으로 데이터를 보내기 위한 이런저런 준비를 하고요. 그래서 그와 관련된 정보들을 이렇게 data link layer의 헤더와 또 data link layer의 트레일러에 담습니다. 이 트레일러 같은 경우에는 전송 후에 에러가 없었는지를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헤더와 트레일러를 만든 뒤에 위에 layer에서 받았던 이 데이터와 합쳐서 최종적으로 이 데이터를 physical layer로 내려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physical layer는 실제로 이 데이터를 비트 단위로 이쪽 라우터로 전송하게 되고요. 이제 이 라우터의 physical layer에서는 비트 단위로 전송받은 이 데이터를 이 모습으로 만들어 준 뒤에 이제 이 데이터를 data link layer로 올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 data link layer에서는 이 layer의 헤더와 트레일러를 확인을 해서 이런저런 처리를 하고 문제가 없으면은 얘네들은 이제 떼어낸 다음에 남아있는 이 데이터를 네트워크 layer로 올려주게 됩니다. 그러면 네트워크 layer에서는 이제 전송받은 이 데이터가 목적지 주소로 가기 위해서 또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판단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네트워크 layer의 헤더에 이 목적지 아이피 주소가 있기 때문에 이 정보를 바탕으로 이쪽으로 가려면 어디로 가면 되는지를 확인을 하고요. 그래서 다음으로 이동해야 되는 노드는 얘인 걸로 확인하고 이 헤더에서 일부 고쳐줘야 될 정보들은 고쳐준 뒤에 다시 이 데이터를 data link layer로 내려줍니다.
그러면 이 data link layer에서는 이제 이 두 노드 사이의 통신을 담당하게 되고요. 이런저런 필요한 정보들을 헤더와 트레일러에 이렇게 담은 뒤에 원래 이 데이터와 이렇게 합쳐줘서 이 전체 데이터를 physical layer로 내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 physical layer에서는 이제 이 라우터로 데이터를 보내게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비트 단위로 데이터가 전달되고 이제 이 라우터의 physical layer에서는 비트 단위의 raw 데이터를 이제 이런 형태의 데이터로 만들어서 data link layer로 올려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data link layer에서는 이 헤더와 이 트레일러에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문제가 없는지를 확인하고 문제가 없으면 얘네들은 이렇게 떼어내고 이제 이 데이터를 네트워크 layer로 올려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 네트워크 layer에서는 이 헤더에 저장되어 있는 목적지의 IP 주소를 확인한 뒤에 아, 바로 여기네, 이쪽으로 보내면 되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다시 이제 이 헤더의 일부 수정할 부분을 수정한 뒤에 전체의 데이터를 data link layer로 내려줍니다. 그러면 이 data link layer에서는 이 둘 사이의 통신을 담당할 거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필요한 정보들을 이렇게 헤더와 트레일러에 담아서 위에서부터 받았던 이 데이터와 전체적으로 이렇게 합쳐주고 이제 이 데이터를 physical layer로 내려줍니다. 그러면 다시 이 physical layer에서는 이 데이터를 비트 단위의 raw 데이터로 바꿔서 이제 이쪽으로 전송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데이터가 이렇게 쭈쭈쭉 이동을 하고 이제 이 호스트의 physical layer에서는 전달받은 비트 단위의 raw 데이터를 이러한 형태로 만들어서 이제 이 데이터를 data link layer로 올려줍니다. 그러면 이 data link layer에서는 이 헤더와 이 트레일러를 확인을 해서 이런저런 처리를 하고 문제가 없었으면 이제 얘네들은 각각을 떼어내서 이 데이터만 추출을 한 뒤에 이제 이 데이터를 네트워크 layer로 올려줍니다. 그러면 네트워크 layer에서는 이 IP 헤더를 확인을 했는데 이제 자기 자신에게 도착을 했으니까, 즉 목적지에 도착을 했으니까 이제 필요한 이런저런 처리를 한 뒤에 이제 이 헤더를 떼어내고 이 데이터를 transport layer로 올려줍니다. 그러면 transport layer에서는 어플리케이션 간의 데이터를 전달하기 때문에 이 transport layer의 헤더를 참고를 해서 어떤 어플리케이션에 데이터를 전달하면 되는지를 판단을 하고요. 그래서 아, 이 유튜브 서버 어플리케이션으로 전달하면 되는 거구나. 이게 확인이 되면 이제 이 어플리케이션의 데이터를 전달하기 위해서 일단 이 헤더는 떼어내고 이 데이터를 session layer로 올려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후에 나머지 과정도 다 비슷해요. session layer에서도 이 헤더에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이런저런 처리를 해준 뒤에 이제 이 헤더는 떼어내고 이 데이터를 presentation layer로 올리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이 presentation layer는 이 헤더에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이런저런 처리를 해준 뒤에 그 처리가 끝이 나면 이제 이 헤더는 떼어내고 남아있는 이 데이터를 application layer로 올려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application layer에서는 이 헤더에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이런저런 처리를 해준 뒤에 최종적으로 이 데이터, 처음에 얘가 보냈던 이 데이터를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어플리케이션의 이 메시지가 이 어플리케이션에 이렇게 도달할 때까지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OSI 모델 관점에서 살펴보면 이렇게 진행이 된 거죠. 이렇게 쭉 쭉쭉쭉 이렇게 진행이 된 겁니다. 결국 이 과정을 살펴보면 보내는 쪽에서 데이터를 계속해서 포장을 시키고, 그래서 데이터가 전달이 된 다음에 이쪽에서 포장을 좀 뜯어서 다음으로는 어디로 가야 되는지 확인하고 다시 포장을 한 다음에 이쪽으로 보내고, 다시 여기서 포장을 풀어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확인한 뒤에 다시 또 포장을 해서 이쪽으로 보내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포장을 다 풀어서 원래 보내려고 했던 이 데이터를 받게 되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 속에서 각각의 layer마다 동작하는 프로토콜이 각자의 기능을 수행을 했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일련의 이런 과정들, 포장을 했다가 포장을 풀었다가 하는 이런 과정을 뭐라고 하냐면 encapsulation 그리고 또 decapsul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서를 보시다가 이런 용어를 만나게 되면 아, 이게 이런 것들을 의미를 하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지금까지 우리는 OSI 모델을 기반으로 OSI seven layer를 살펴본 건데요. 사실은 이거 말고도 아까 티씨피/아이피 stack이라는 모델도 있다라고 했잖아요. 얘는 인터넷 구조에 특화된 layered architecture라고 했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계층화가 되었냐면 이런 형태로 계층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OSI seven layer에서 이 세 개의 계층이 얘는 하나의 application layer로 묶어서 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OSI seven layer에서 아래쪽에 두 개의 layer로 구분해서 모델링을 했던 부분을 이 티씨피/아이피 stack에서는 하나로 묶어서 link layer로 이렇게 모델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 아래쪽에 이 부분은 이렇게 보는 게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 보이는 지금 이 부분은 이렇게 묶어서 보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영상에서도 기본적으로 이 형태로 설명을 하기는 할 거지만 특히 어플리케이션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따로 presentation layer나 session layer로 구분하지 않고 이렇게 하나의 application layer로 합쳐서 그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트워크의 기능들이 무엇이 있고 이 네트워크 기능들이 그 기능으로서 동작하기 위해서 필요한 프로토콜이라는 개념을 살펴봤고요. 그리고 이 프로토콜들이 각각의 기능에 따라서 layered architecture로 분리되어서 사용된다는 것 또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까지가 입문 영상이었고요. 다음번 영상부터는 각 layer에서 동작하는 중요한 프로토콜 위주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쉬운코드는 backend 전문 채널이기 때문에 프로토콜을 설명할 때도 backend와 관련 있는 내용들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 정말 최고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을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